자, 곧바로 두 번째 내용. 지수법칙 두 번째인데요. 아깐 더하는 거였죠, 지수끼리. 이번 곱의 법칙이란 또 거창한 표현을 빼고 이번엔 지수끼리 어떻게 해준다? 곱해준다. 어. 지수끼리 곱해주는 거야. 어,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소. 자, 또 한번 상황을 볼게요. 이의 세제곱이 있는데 이의 세제곱은 이를 몇 번 곱한 거야? 반대로 얘기했네. <laughs> 무엇을 세 번 곱한 거야? 누구를 세 번 곱한 거야? 네, 이를 세 번 곱한 거 맞죠? 이번엔 밑에 있는 걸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이 번이 중요한데 이의 다섯 제곱의 세제곱은 무엇을 세 번 곱한 것인가? 이의 다섯 제곱의 세제곱. 그러면 자, 괄호 안에 있는 녀석을 몇 번 곱해라? 세 번 곱해라죠, 그죠? 그러니까 이의 다섯 제곱을 세 번 곱하라. 뭐 이런 의미네, 그죠? 그죠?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즉 이의 다섯 제곱의 세제곱은 이의 다섯 제곱을 세 번 곱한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네모 안엔 오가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삼 번 이의 다섯 제곱, 다섯 제곱, 다섯 제곱을 곱하면 총 이를 몇 번 곱한 거야? 지수법칙 첫 번째, 이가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니까 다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는 십오, 그지? 열다섯 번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사 번과 같이 계산해 줄 수 있는 거지. 이의 다섯 제곱의 세제곱은 이의 다섯 제곱을 세 번 곱한 거니까, 즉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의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 제곱이니까 십오. 그죠? 근데 이 십오가 어떻게 나왔냐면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가 사실은 오 곱하기 뭐야? 오 곱하기 삼이 되는 거야. 지수끼리 어떻게 해준다? 곱해준다. 다음 쪽 한번 다시 보면은 아, 글씨 써지는 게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계속 가봅시다. 자꾸 딴 생각이 드네. 삼의 제곱은 뭘 두 번 곱한 거야? 얘는 그냥 삼을 두 번 곱한 거죠, 그죠? 근데 삼의 제곱의 네 제곱은 삼의 제곱을 네 번 곱한 거 맞죠, 그죠? 그러니까 밑에 네모 안에는 삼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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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삼 번의 금 삼을 몇 번 곱한 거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요렇게 해서 여덟 번이 되겠죠, 그죠? 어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뭐야? 어? 이 곱하기 사 아닌가? 그래서 삼의 여덟 제곱 아닌가? 그지? 삼의 제곱의 네 제곱은 지수끼리 곱해준다 이거죠. 지수끼리. 그래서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게 지수법칙 두 번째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어 뭔가 거듭 제곱을 두 번 하고 있는 거야, 그지? a의 m제, a의 m제곱이라는 녀석을 n번 곱한 경우야, 그지? a의 m제곱이라는 녀석을 n번 곱한 경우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m제곱 곱하기 a의 m제곱 곱하기 a의 m제곱 곱하기 땡땡땡 해서 a의 m제곱을 n번 곱해줘야 된단 말이지. 아, 뭐 너무 복잡해, 그지? 그냥 어떻게 해준다? m 곱하기 n을 해준다 이거죠. 지수끼리 어떻게 해준다? 곱해준다. 지수법칙 첫 번째는 더하는 거였고 지수법칙 두 번째는 곱하는 거네요. 지수끼리, 그죠? 음, 그래서 더하는 거와 곱하는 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지만 어떤 상황에 더하고 어떤 상황에 곱하는 건지 이제 구분하면서 공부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자, 보자. 좋은 거 아니라 그렇게 해야 돼. 마찬가지로 지수법칙 두 번째도 구구단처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갑니다. 자, 바로 가죠. 자, 삼의 제곱을 네 번 곱하는 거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줘라? 지수끼리 곱해줘라. 이, 사, 팔. 뭐야 이거? 이, 사, 팔. 십이 번. 이의 제곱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이, 삼은 육, 육, 사, 이십사. 그지? 삼, 사, 십이, 이, 삼, 삼, 이, 육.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죠. 음, 이거 뭐야 이거? 선이 자꾸 이어지네. 자, 계속 넘어가 볼게요. 자, 마찬가지야. 자, 요런 모양을 보면 어떻게 해라? 지수끼리 곱해줘라. a의 여섯 제곱이요. 거기에 네 개를 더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더해라. 그지? 아이고, 조심해줘라. 내 생각에 나의 손을 인식하는 것 같아. 자, 십칠 번. 자, 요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뭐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미술, 미술 시간에 이렇게 사비연필 만지듯이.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x의 열 제곱이랑 x의 아홉 제곱이죠. 그죠? 그 둘을 곱하면 x는 몇 개? 열아홉 개. 그죠? 십팔 번. 삼에, 삼이 다섯 개 있고 하나 있네. 이거 삼이 몇 개요? 여섯 개 맞죠? 거기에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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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삼의 몇 제곱? 삼에 이, 이, 사. 그죠? 그러니까 삼이 열 개. 아, 참나. 열 개. 그죠? 십구 번. 십구 번은 조금 어렵다면 어려운데. 자, 삼십이는 밑에 참고부터 볼게요. 삼십이는 이의 몇 제곱이다? 이의 다섯 제곱이다. 요 정도는 좀 외워두면 좋아요. 그러니까 뭐 이의 뭐 어디까지 외우냐 하면 끝도 없지만 이의 다섯 제곱이 삼십이라는 것과 이의 열 제곱이 천이십사다. 요 두 개는 이의 거듭제곱 라인에서 외워주면 좋아요. 이걸 외우면 육십사는 이의 다섯 제곱에서 이 하나 더 곱한 거. 뭐 이런 식으로 오백십이는 이의 열 제곱에서 하나 나눈 거, 한 번 나눈 거. 뭐 이런 식으로 좀 정거장처럼 세이브 포인트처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외워주면 좋아요. 어찌됐든 십구 번으로 돌아가면 삼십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이의 다섯 제곱이라는 녀석의 제곱이죠. 그죠? 어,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러면 첫 번째 이의 십 제곱, 그죠? 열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죠. 그죠? 그럼 이가 열세 개 있겠네요. 됐죠? 좋아요. 자, 다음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식을 써넣으시오. 자, 보면은 이거 뭐야 이거. A라는 녀석은 밑에 좌우에 있는 녀석을 곱한 거네. 그죠? 자, 어디부터 해결할 수 있을까 보니까 여기 삼 층의 두 번째 거, 두 번째 왼쪽 보면은 요거 A의 아홉 제곱과 A의 여덟 제곱을 곱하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구 더하기 팔이죠? A의 십칠 제곱이요. 그럼 제일 꼭대기도 해줄 수 있겠네. A의 십칠 제곱 곱하기 왜 또 이래? A의 십오 제곱, 그죠? 열다섯 제곱. 그럼 A가 열일곱 개, 열다섯 개, 서른두 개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내려가 보자. 자, 이 층 제일 오른쪽 볼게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구하냐. 자, 십오 제곱이 위에 있죠? 근데 밑에 여덟 개 있네요. 그럼 몇 개 더 있으면 일곱 개 더 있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일곱 개니까 오른쪽 밑에 자연스럽게 A의 다섯 제곱이 되겠다. 그죠? 음, 뭐 요런 문제. 음. 자, 이제 학습지는 또 다 한 것 같고 다시 숙제로 돌아와서 훈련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훈련이 아닌데 <laughs> 어, 어, 너네가 훈련하라고. 알겠죠? 너네가 지금 빨리 풀어봐. 웬만하면 한 삼 분 컷. 일단 빨리. 몰라도 빨리 그냥 곱해보는 거야. 자, A의 m제곱을 또 n번 곱하면 n 곱하기 n이다. 지수끼리 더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즉, 지수법칙 첫 번째랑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한다. 넘어갈게요. 와, 문제가 짝 맞네. 자, 바로 해봅시다. 자, 사, 오, 이십, 이, 칠, 이, 십사, 삼, 육, 십팔. 자, 이런 경우에 십칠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주느냐? 뭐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뭐 다 곱하면 되는데, 자, 얘, 얘가, 얘가 어떻게, 얘, 얘를 먼저 계산해 볼까? 얘는 x의 여섯 제곱의, 하, 글씨가, 이거 다섯 제곱이죠? 삼십오처럼 보이는데, x의 여섯 제곱, 아, 다시, 다시. 자, 아이씨. 종이에 하고 싶네. 아니, 왜 이래, 이거. 응? 좀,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손으로 하는 게 낫나? 어? 어, 펜보다는 손이 더 나은가? 한번 볼게요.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x의 여섯 제곱에 다섯 제곱이죠. 어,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자, x의 삼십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죠?
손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제 지문이 없어질 것 같은데. 자, 보자. 자, 십팔 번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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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먼저 그거죠. 우리 어, 방금 한 거. 그래서 삼, 오, 십오, A의 열다섯 제곱 곱하기 A의 열일곱 제곱. 똑같네요. 아이, 뭐 그럴 거면. 자, 십오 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이니까 A의 십칠 제곱. 이게 오히려 갤럭시가 더 잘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갤럭시로 한번 해야겠다. 자, 십구 번도 보면은 B의 여덟 제곱이랑 B의 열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B가 총 몇 개? B가 열여덟 개. 됐죠? 음. 그 다음 이십 번 삼의 열 제곱 곱하기 삼의 십이 제곱이죠. 그죠? 열두 제곱. 그러면 삼이 스물두 개. 이 뭐야 이거. 이거 마우스라는 것보다 별로네. 컴퓨터로 할 걸 그랬나? 음, 컴퓨터로, 컴퓨터로 할 걸 그랬나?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을 보면은, 어, 좀 섞었다, 그죠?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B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따로, 따로 해줘요. 따로. 자, A의 여섯 제곱과 A의 삼, 사, 십이가 있죠. 그죠? 그러면 A의 여섯 개랑 열두 개니까 A는 열여덟 개고 B는 그대로 두 개다. 그 다음, 자, 여기도 보면, 자, X가 먼저 여섯 개 있고 Y는 아홉 개 있고 X가 하나 더 있네요. 그죠? 그럼 X는 일곱 개 곱하기 Y는 아홉 개다. 그죠? 지금 지수끼리 더하는 상황과 곱하는 상황이 서로 섞이고 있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도 <laughs> 당황하지 말고 해주시면 됩니다. 야, 이건 뭐 글자가 뭐 개판이네요. 이거 뭐 내, 내 탓이 아니야, 이거. 아, 내 탓인가? 뭐 그래, 뭐 이런, 이런 태블릿을, 태블릿으로 하는 내 잘못이지 뭐. 어쨌든 말로도 해주고 있으니까 뭐 잘 <laughs> 받아 적어보세요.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삼 번. 이의 에이제곱의 제곱, 삼의 네 제곱의 다섯 제곱. 그랬더니 뭐 이의 열 제곱과 삼의 비제곱이 있네요. 그럴 때 자연수 A랑 B를 구하시오. 자, 볼게요. 이의 에이제곱이 두 개가 있네. 아유씨. 자, 이의 에이제곱이 두 개가 있네. 근데 이가 열 개가 됐네. 그지? 자, 봐봐. 이가 A개씩 두 개 있는 거지? A 곱하기 이를 했더니 이의 십 제곱이죠? 그럼 A는 얼마야? 아, A는 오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삼 볼게요. 삼은 이십 개 있네, 그지? 사, 오, 이십. 그래서 삼의 이십 제곱이 삼의 비제곱인 거니까 b는 얼마다? 이십이다. 그래서 a는 오, b는 십이 되, 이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이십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반복만이 살 길입니다. 머리에 빠르게 들어온 놈은 또다시 머리에 빠르게 나간다는 사실. 그러니까 계속 반복을 해주세요. 뭐, 뭐, 하루 만에 좀 지수 법칙을 마스터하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하루 만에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시간을 많이 써보자면 좀 다양한 문제를 풀어주세요. 똑같은 문제를 반복하는 것보다는 뭐 다양한 문제를 진득히 풀어주시고, 어, 좀 그냥 열 시간씩 안 할 거면 그냥 하루에 오 분 정도라도 그냥 자주자주 봐주세요. 뭐 쉬는 시간이라던가 아침에 눈 떴을 때라던가 그냥 잠깐 잠깐 보는 거죠. 음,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끝인가? 음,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